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돌아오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바 공유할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해버리면 되죠. 아, 이렇게 해버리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큼큼이 귀엽고 있어 해보고요. 귀엽고 중요합니다. 클릭한 구글 여고기 게임입니다. 아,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버리고 그냥 해버리면 금방 됩니다. 아, 여기서는 그냥, 그냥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버리면 되죠. 네, 여기서는 뭐, 클 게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버리고, 해버리게 되면 그냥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기침 때문에. 아, 이렇게 해버리면 금방 많이 올릴 수 있죠. 여기서는 그냥 올리고 진행하면 됩니다. 아, 여기서는 그냥 진행하면 되고, 여기서 쭉 올라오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계속 올라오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황금 만화는 사용해야지만 그리고 편하게 빨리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웬만해선 거실까지만 해놓고 다 이수할 수 있도록 해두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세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다른 생각은 없는 대신 뭐 많이 진행되는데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고 이렇게 해버리면 금방입니다. 아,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이수하면 됩니다. 아, 여기서는 거기 카운을 물어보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환승 많이 했으면 아끼고 멀어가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공공 종종 해주는 게 좋고요. 아, 행성 이렇게 거의 해주는 게 좋습니다. 행성의 경우에는 환승 많이 한, 한, 그에 한해서만 보고, 네, 그 환승 부서가 만 프로 이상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오늘 여기 하는 게 아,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아, 여기서는 미술품을 구매해야 돼서, 아, 여기서는 그냥 금방 해버리기 때문에 순식간에 계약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오고, 여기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이렇게 그만 된다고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음. 여기서는 뭐 할 게 없죠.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참고로 기억해야 될 게, 구글국사를 이용하고 있는 중에서는 한생도 안 되고 고달가고 안 됩니다. 그걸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돈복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아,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아, 선생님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